안녕하세요. 저는 중랑구 살고 있는 40대 중반의 전업맘이에요. 아무리 세상에 시어머니와 싸워도 빨간 줄 긋게 만든 며느리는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세상 순하게 살아온 제가 독한 며느리가 되어 시어머니를 재판까지 보내드렸네요. 평생 양보만 하며 살아왔던 불쌍한 남편의 몫까지 복수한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에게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10살 딸과 2살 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남편이 있고요. 저와 남편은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제 직장 선배가 중국어 학원 다니며 친하게 지내게 된 동생이 있는데 저와 성격도 잘 맞을 것 같고 무엇보다 잘생겼다며 한번 만나보라는 말에 술 한잔 가볍게 해볼 생각으로 부담 없이 나간 자리였어요. 솔직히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잘생겼는데 심지어 착하기까지 했어요. 저만 반했다기보단 서로에게 반해서 급속도로 사이가 진전됐어요. 그렇게 만난 지 3개월 만에 저하고 조금 사귀다 헤어지는 사이 말고 진지하게 만나고 싶다면서 결혼을 전제로 만나보자고 해서 저 역시 같은 마음으로 사귀게 되었죠. 남편은 제가 엄마 같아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의 엄마가 아니라 정말 엄마처럼 포근하고 너그럽고 모든 것을 다 감싸 안는 느낌이라며 그런 저에게 있으면 모든 근심이 사라진다고 했어요. 제가 원래 좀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스타일이긴 한데 암튼 남편은 저 같은 사람은 처음이라며 안식을 얻는 기분이라고 했죠. 처음엔 그냥 입 바른 소리인가 했는데 남편이 정말 진정성 있게 말하더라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깊은 의미라니. 서로가 인연은 인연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 남편은 정말 순하고 선했어요. 제가 연이은 야근으로 피곤해 쩔어 살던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 찾아와선 지하 주차장에 10분만 내려와 보라고 하더니 차 안에서 제 발과 어깨를 주물러주며 직접 싸온 도시락도 먹여주곤 했고요. 주말에는 토요일 아침부터 일요일 밤까지 쭉 스케줄을 짜와서 저를 공주처럼 대접해주고 제가 경기도 외곽이든 전남 땅끝마을이든 가고 싶다고 하는 곳은 어디든지 데려다주던 정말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던 사람이었죠. 착한 데다 잘생기고 능력도 좋은 사람이 나만 바라본다는 사실은 이 쓰디쓴 세상도 달콤하게 물들이는 마법 같은 일이었어요. 매일이 황홀했고 저 역시 이 남자를 정말 놓치기 싫었습니다. 그런 남편이었지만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시댁이었습니다. 남편이 결혼 얘기가 오가게 되며 진지하게 저에게 털어놓더라고요. 자기야, 사실 할 말이 있어. 우리 엄마 자기가 이해하기엔 좀 힘든 분이실 수 있어. 아니, 힘든 분 맞아.
그게 무슨 말이야? 좀 와일드하신 편? 아, 어디서부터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더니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다가 꺽꺽 아이처럼 울기 시작했고 아무리 달래도 진정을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을 울다 시작한 기막힌 사연. 남편에겐 2살 차이 나는 형이 있어요. 남편은 어릴 적부터 부모님께 심한 차별을 받으며 자라왔다고 하네요. 모든 것을 형에게 양보해야 했고 형의 잘못인데도 동생인 본인이 혼나며 살았다고 해요. 언제부터 기억이란 걸 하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4살 때 형의 송편이 더 맛있어 보여 하나 뺏어 먹었다는 이유로 그 추운 설날 밤 밖에서 속옷 차림으로 1시간 동안 벌을 섰던 게 본인 인생 최초의 기억이라네요. 보통 동생이 더 사랑을 받지 않나요? 그런데 남편의 집 분위기는 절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형이랑 밥을 먹을 때도 고기 같은 건 늘 형이 3배 이상 먹고 동생인 남편은 한두 점 먹거나 비계 덩어리만 먹었다고 하네요. 형과 싸우게 되면 불같은 손찌검은 동생인 남편 몫이었다고 해요. 동생인 네가 형한테 양보 안 하고 감히 개긴다면서 어머니에게 불같이 혼났다네요. 형을 하늘처럼 생각하라며. 그렇게 비상식적인 집 분위기에서 자란 탓에 형은 날이 갈수록 기고만장해졌고 영악하게 남편을 괴롭혔지만 집안에서 남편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해요. 남편을 향해 웃어주는 이도 포근하게 안아주는 사람도 1등이 적힌 성적표를 들고 와도 칭찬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답니다. 사실 남편은 계획에 없었던 자식이래요. 그걸 남편이 12살 되던 해에 시어머니가 직접 얼굴에 대고 말하셨답니다. 그 얘기를 들은 12살짜리 어린 남편은 얼마나 상처를 받았겠어요. 한편으로는 그동안 지독하게 차별받았던 지난날이 한순간에 이해가 가더래요. 상상이 가시나요? 그 어린 12살이 소화하기엔 너무 잔인했던 말인데 말이죠. 지금에야 판단이 되지만 완전 학대잖아요. 어린 날에 남편이 너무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그런 차별은 중고등학교 돼서도 이어졌다고 해요. 남편의 형은 늘 비싼 학원, 비싼 옷, 가방 등 유행에 절대 뒤처지지 않을 신상으로만 잔뜩 꾸며주고 남편은 형이 쓰다 질려서 던져버린 것들이나 입고 신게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학원이나 가회요? 말 한번 해봤다가 호되게 혼나고 크게 상처받았다고 하네요. 남편이 수학 쪽이 약한 것 같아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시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고 해요. 그동안 워낙 차별받으며 지낸 세월이니 기죽으며 살았던 게 당연하잖아요. 조심스럽게 수학학원에 가고 싶다 이야기를 꺼내니 시어머니가 불같이 화를 내며 너한테 쓸 돈 같은 거 없다! 네가 뭐라도 하나 욕심내면 꼭 네 형 걸 뺏어가는 것 같아! 하며 소리를 질렀다고 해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정말이랍니다.
형에게 들어갈 지원을 동생인 남편과 나눠 갖게 되는 걸 죽도록 싫어하신 시어머니셨다고 하네요. 남편이 미운 짓을 해서 미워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한다는 이유로 미워하셨던 거죠. 그런 시어머니를 시아버지는 전혀 막지 않았다고 하네요. 말 그대로 방관했던 거죠. 아니, 가정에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바람도 많이 피워 집에도 거의 들어오지 않았고 심지어 생활비도 책임지고 벌어오지 않아 실질적 가장 노릇을 한 건 시어머니라고 하세요. 그래서 참다 못해 이혼하려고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남편을 임신하게 되어 이혼을 못하시게 된 거죠. 그런데 낳고 보니 남편이 그 가증스러운 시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답니다. 크면 클수록 더 시아버지랑 닮아가니 그렇게 죽일 듯 미우셨던 걸까요? 아무튼 남편은 그런 학창시절을 보냈고 시어머니에게 인정받아보려 죽도록 공부해서 성적만은 늘 최상위권을 유지했다고 해요. 학교에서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예쁨도 많이 받았지만 가슴은 뻥 뚫린 듯 허하기만 했대요. 담배를 피워볼까, 술을 입에 대볼까, 좀 논다는 친구들과 오토바이를 타면 스트레스가 좀 풀릴까 싶은 유혹도 많았지만 혹시라도 자신의 비행 때문에 어머니로부터 영영 버림받을까봐 간당간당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느낌 속에 살았던 남편은 그렇게 답답함을 꾹꾹 눌러 살았다고 하네요. 그렇게 홀로 힘으로 명문대에 합격했지만 시어머니는 등록금을 주지 않으셨대요. 형이 재수를 하고 있다는 이유 때문에요. 형도 대학에 못 가고 있는데 너 혼자 잘 되면 형 앞길 막는 거라며 절대 돈 안 줄 거라고 하셨다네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남편도 1년 재수를 택했고 24시간 패스트푸드 자정 알바를 하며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일하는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 어쩐지 공부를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재수를 했다니 남편에게 무슨 남모를 사연이 있나 했거든요. 그렇게 스스로 돈을 벌어 재수 성공해 명문대에 다시 입학했는데 또 모든 대학에 떨어져 삼수. 아주버님은 결국 대학 포기하고 어느 작은 중소기업 생산직으로 일찌감치 취업해 들어갔다네요. 시어머니는 혼자만 대학에 잘 간 남편이 꼴도 보기 싫다며 매일같이 화풀이 하다가 짐 싸서 나가라고 했고 그렇게 남편의 이른 독립이 시작되었다고 해요. 남편이 마음의 준비 없이 혼자 살게 되자 우울증이 발현했고 그렇게 찾은 신경정신과에서 상담으로 남편의 심리 깊숙한 곳에 있는 시어머니와의 갈등을 수면 위로 꺼내게 된 거죠. 남편은 대학에 다니며 수많은 상담 치료 끝에 심리적, 정서적 안정을 많이 되찾았다고 해요. 그 전에는 웃어도 웃는 게 아니었다고 하던데 어느 순간부터는 작은 것에 비로소 행복을 느끼었다고 해요. 모든 게 본인 때문이라며 자책하는 날도 많았고 시어머니와의 관계에 본인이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태어난 게 잘못이라고 은연중 생각하고 있었기에 자존감도 바닥이었답니다. 그런 상처들을 열심히 스스로 치유해 나갔던 거죠. 장하게도. 이야기가 끝나자 저도 그만 펑펑 울며 남편을 끌어안았어요. 그런 남편을 평생 지켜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결혼 준비. 예상대로 시어머니는 정말 독하디 독하신 분이셨어요. 남편이 결혼하고 싶다고 얘기하자 그래, 네 맘대로 하고 돈 달라는 말만 말아라. 네 형이 자리를 못 잡아서 너 줄 돈은 한 푼도 없다. 이러셨다네요. 뭐 그렇게 반쪽이 비어 허전한 듯한 결혼 준비가 시작되었고 어른의 결정이 필요한 부분은 모두 저희 친정에서 도와주셨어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원체 성격이 너그러우신 분들이고 웃음도 많으세요. 공감 능력도 좋으신 분이라 위로도 잘 해주셨고요. 제가 남편의 성장 과정을 대략 이야기해주자 너무나도 대견하게 상처를 잘 극복했다며 남편을 토닥여 주셨고 그런 남편이 흐느끼며 저희 친정 부모님께 평생 잘하겠다고 약속하더라고요. 결혼식장에서도 남편은 시댁 쪽보단 저희 친정 부모님께 더 눈을 두고 연신 미소 짓더라고요. 시부모님들 표정은 뭐 그냥 무표정으로 일관하셔서 제가 다 무안했었죠. 외람된 말이지만 신혼집 구할 때도 저희 부모님만 금전적으로 도움 주셨고 시댁에서는 한 푼도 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저희 결혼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시댁과 연락도 왕래도 거의 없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먼저 연락하기 싫다고 저보고도 연락하지 말라고 했고 시댁에서도 마찬가지셨어요. 명절에 올 필요 없다고 그냥 알아서 잘 살으라 하셨죠. 허전함도 잠시 완벽한 가정을 이룬 남편은 매일을 황홀하게 행복해했고 저희 친정 부모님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하며 저와 가정을 잘 이뤄갔어요. 그렇게 결혼 12년을 보내며 예쁜 첫째 딸과 막둥이 아들을 낳았어요. 사실 너무나 간절히 둘째를 원했는데 잘 안 생기더라고요. 포기하던 차에 기적적으로 둘째가 생겨 저희 가족 모두 뛸 듯이 기뻐했어요. 그런데 제가 임신하면서 임신성 당뇨에 걸려 엄청 고생했고 아이 낳으면서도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겼습니다. 제가 출산 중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피 구한다고 난리가 났었다고 해요. 그렇게 어렵게 품에 안은 둘째 아들인데 세상에 나오자마자 약한 몸으로 니큐에 들어가 한 달을 고생을 하다 겨우 퇴원했어요. 정말 힘들게 낳은 저희 둘째 아들이라 병원에서 눈물도 참 많이 쏟았죠. 그런데 그런 귀한 저희 아들을 시어머니가 시아주버님에게 드리라고 하셨네요. 이게 웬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가 싶으시죠? 네, 저희 둘째가 인큐베이터에서 나와 병원과 조리원에 3주 있다가 집에 온 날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생전 오지도 않던 전화라 저는 처음에 시어머니인 줄도 모르고 스팸 전화인 줄 알았지 뭐예요. 암튼 시어머니가 인사도 생략하시고 다짜고짜 이러시더라고요. 둘째 낳았다지? 아들이라고?
네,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아니, 잘 못 지냈다. 만나서 이야기 좀 했으면 하는데 내일 너희 집에 좀 가도 되겠냐? 하시더라고요. 아직 몸도 성치 않고 인큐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라 솔직히 많이 조심스러웠죠. 그래도 저희 집에 처음으로 오신다는 시어머니이고 혹시 말은 저렇게 하셔도 오셔선 축하해 주시려고 오시나 싶어 거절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다짜고짜 말씀하신 시어머님의 말씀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어요. 저희 남편을 몇 년 만에 보는 건데도 보는 둥 마는 둥 그냥 지나치시더니 저를 잡고 본론부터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지체 않고 말하마. 너희 남편 형이 늦게 장가간 건 알지? 네, 어머님. 근데 식은 안 올린다고 저희 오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래, 네 형이 사정이 좀 있어서. 아무튼 그건 그렇고 다른 문제가 좀 있다. 이상함을 느낀 남편이 제 말을 가로채 시어머니에게 대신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문제길래 며느리 안부도 안 여쭈세요? 와이프 고생 많이 했어요. 내가 안부 묻게 생겼냐? 너는 내가 안 봐줘도 혼자 잘 살잖아. 지 형이 어떻게 사는 줄도 모르고. 아, 글쎄 네 형이 씨가 없댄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무정자증이라고 애를 못 낳는데 몇 년을 애가 안 들어서서 큰 며느리랑 우리 아들이랑 난임병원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네 형한테 문제가 있단다. 형이요? 그래서 말인데 니들 둘째를 형한테 좀 양보해야겠다. 네? 귀를 의심했습니다. 앞이 아득해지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들은 건지. 네 아들이면 뭐 따지고 보면 네 형이랑도 같은 씨 아니냐. 우리가 데려가서 잘 키울게. 그건 내가 보장하마. 유산도 다 물려줄 거고 너희 형수님이랑 내가 정말 잘 키울게. 한 번만 양보해라. 어머님, 뭘 양보하라는 말씀이세요? 아이가 물건이에요? 그리고 우리 아들을 왜 아주버님한테 보내요? 무슨 농담을 그렇게 진짜처럼 말씀하세요, 무섭게. 화가 나서 빽 소리를 질렀더니 시어머니가 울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형 불쌍하지도 않니? 대학교도 못 가고 이 회사 저 회사 여기저기 치이면서 사람들한테 상처받고 저 좋다는 여자 하나 없어서 변변찮은 연애도 못하다가 간신히 장가갔는데 애도 못 낳고 저러고 산다. 엄마, 네 형이 불쌍해 죽겠어. 너는 네 혼자 잘나서 공부도 잘했고 학교도 직장도 좋은 데 가서 애도 순풍순풍 잘만 낳고 살지 않니? 엄마, 그동안 내가 잘 살았다고요? 남편이 텅 빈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보며 울듯이 대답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처량해 보여 제가 앞을 가로막았어요. 어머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실 거면 저 지금 경찰 부르겠습니다. 뭐? 부부라고 아주 똑같은 것들끼리 만났구나. 둘이 어쩜 그리 이기적이니? 하나뿐인 형한테 양보는 못해줄 망정. 니넨 애도 이미 하나 있잖아. 그리고 정 뭐하면 하나 더 낳아도 되잖냐?
어머님, 얼마나 힘들게 낳은 우리 아이인데요. 그리고 생전 남편한테 관심도 사랑도 안 주시더니 이제와 저희 애까지 양보하라고요? 다 됐고요. 더 이상 어머님 망언 듣기 싫어요. 나가주세요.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더니 우리 둘째가 놀랐는지 울더라고요. 첫째 딸은 친정 부모님께 가 있어서 다행이었죠. 다급하게 안방으로 가서 둘째 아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그때 저벅저벅 뒤따라온 시어머니가 제 품에서 저희 둘째 아들을 강제로 뺏으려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놀라서 어버버 하는 사이 저희 아들을 그만 어머님 품 안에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러시더니 그대로 다급하게 집을 나가시려고 하는 거 있죠? 네, 농담 아니고 정말이에요. 그 피부치를 그렇게 눈앞에서 뺏겼습니다. 남편과 저 동시에 소리를 지르며 아이를 뺏으려고 실랑이를 벌였어요. 그 와중에 아이는 불편한지 있는 힘을 다해 울고 있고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미안하네요. 그렇게 강제로 현관 문 밖까지 나가시고 초인적인 힘으로 엘베까지 눌러 타시더라고요. 저희 셋 모두 엘베 안에서 뒤엉켜 말리고 밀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1층에 도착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본 얼굴은 시아주버님이었습니다. 진원아, 일단 애기 받아서 먼저 데려가라 하시며 아이를 시아주버님께 급히 드리려는 게 아니겠어요? 지금 무슨 짓이에요? 우리 아이 당장 내놔요! 하며 제가 울부짖었고 남편이 완강하게 막아 간신히 아이를 제 품에 다시 안게 되었습니다. 형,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러자 시아주버님이 겸연쩍게 웃으며 말하는데 순간 구역질이 날 뻔했습니다. 아, 엄마가 아기 준다고 해서 받으러 오긴 했는데 뭐 아직 얘기가 덜 됐나 보네. 야, 엄마한테 얘기 잘 들었지 내 사정? 내가 애를 못 낳는댄다. 동생아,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양보해줘라. 나 네 하나뿐인 형이잖아. 애는 우리가 잘 키울게. 내 아들처럼 생각하면서 말이야. 시아주머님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편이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 순간 모두 일시정지를 누른 듯 멈췄고 정신을 차린 시어머니가 저 멀리 나가떨어진 시아주버님을 급하게 감싸 안더라고요. 야, 너 네 형한테 뭔 짓이야? 감히 네가 내 아들을 때려? 엄마, 형, 평생 형한테 양보만 하고 살았는데 하다못해 이제 저희 아이까지 양보를 하라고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까지 하세요? 나한테 정말 조금도 미안하지가 않아요? 조금도요? 그러더니 엉엉 아이처럼 우는 남편. 그 사이 아파트는 저희 난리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 구경하고 있었어요. 저는 창피함도 모른 채 시어머니와 시아주버님을 향해 소리를 질렀죠. 당신들 천벌받을 거야. 내 남편한테 준 상처 내가 용서 안 해. 하고 이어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 경찰서에 신고 좀 해주세요. 이 사람들 저희 아이 강제로 데려가려고 했어요. 제발요. 그렇게 해서 저희 가정사는 경찰서에까지 가게 되었죠. 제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당신에게 미안하지만 나 시어머니 용서할 수 없어. 당신한테 한 짓만으로도 사실 너무나 당신 어머니를 증오해. 이제는 더 참을 수가 없어. 나 어머니 고소하려고 해. 그 전에 당신 어머니니까 당신 동의가 필요해. 여보, 일단 미안해. 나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겪게 해서. 그리고 이어 말하는 남편. 나도 용서 못해. 그리고 이제 우리 엄마, 우리 형 아니야. 어떻게 그런 사람들이 내 가족이라고 할 수 있겠어? 차라리 이제 마음 편해. 마음 한구석 불편함이 있었는데 용서 안 해도 될 떳떳한 구실이 생겼잖아. 이제 정말 마음 놓고 미워하려고 우리 엄마 하며 힘없이 우는 남편을 그저 안아줄 수밖에 없었죠. 그날부로 저희는 시어머니를 아동유괴죄로 고소했습니다. 엘리베이터 CCTV와 저희 아파트 입주민들이 그 증인이었죠. 시어머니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남편이 시아주버님 때린 거 폭행죄로 같이 고소할 거라며 어깃장을 놓았지만 사실 그 역시 정당방위일 뿐이죠. 시어머니와 저희는 꽤 오랜 시간 지친 시간을 보내며 조사를 받았고 남편은 절대 선처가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어느새 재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시아주버님이 저희에게 찾아와 제발 여기서 멈추어 달라며 어떻게 가족한테 이럴 수 있냐며 눈물로 호소하더라고요. 그런 시아주버님에게 딱 한마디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게요. 가족인 제 남편한테 다들 왜 그러셨어요? 한마디도 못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분명한 유괴 의도가 있었고 조사 결과 몇 달 전부터 치밀하게 준비하신 계획 범죄로 판결이 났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시도에 그쳤다는 점, 친족 관계라는 점에서 감형이 되었고 결국 징역 4개월, 집행유예 1년을 받으셨습니다. 판결 내려지기 전 구치소에서 콩밥도 두둑히 드셨죠. 집행유예 때문에 교도소는 안 가셨지만 어쨌든 전과가 남으셨어요. 그리고 접근 금지 가처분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제 저희 집 근처에도 못 오고 전화도 하실 수 없어요. 저희 남편도 전화로 시댁의 마지막으로 분명히 얘기를 전했습니다. 인연은 여기까지다. 더는 연락하지 말자. 장례식에도 부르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라고요. 차단까지 마무리하곤 스마트폰을 내려놓은 남편이 저를 보고 씩 웃더라고요. 그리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제 내 가정은 여기 이곳뿐이야. 그래서 저도 남편의 눈을 보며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당신 내가 무조건 지켜준다고. 그렇게 폭풍 같은 시간이 지났고 저희 둘째 아들은 그날의 긴박함은 꿈에도 모른 채 무럭무럭 커서 조금씩 걷기 시작했고 이제 웬만큼의 또래만큼 건강해졌어요. 우리 첫째 딸은 다행히 아무것도 모르고 마냥 해맑기만 하고요.
저희는 아팠던 만큼 더 굳건해졌습니다. 우리 가여운 남편, 저희 가족 안에서 행복만 할 수 있게 제가 꼭 지켜줄 겁니다. 태어나길 잘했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제가 더 잘할 거예요. 저도 아이를 둘 낳아보니 첫째나 둘째나 모두 소중한데 어머님은 어쩜 그렇게 첫째만 차별하여 아끼고 둘째인 제 남편은 왜 남의 집 자식 마냥 한번 따스히 품어주지도 않고 매몰차게 키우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제 남편이 미운 시아버님을 닮아서 그러셨던 걸까요? 아무튼 그런 가정 환경에서 엇나가지 않고 바르게 자란 제 남편이 참 존경스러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모두 행복한 가정에서 안식 얻으시길 바랍니다.